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 38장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곡이 이스라엘을 침략하지만 이스라엘 그 곡을 물리치고 최후 승리를 거두게 될 것이라는 것을 에스겔을 통해서 예언하게 하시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곡의 침략이 이제 이스라엘의 원수들의 완전한 그런 멸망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여러 나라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또 하나님은 위대하시죠. 오늘 믿음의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위대함과 거룩함을 인정하고 또 우리는 그것을 그대로 믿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렇지 않죠. 세상은 하나님에 대하여 알지 못합니다. 때로는 그들은 왜곡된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또 교회를 모독하고 또 성도들을 비하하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세상은 아직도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거룩하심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이제 모든 원수들을 다 멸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온 세계에 보게 하시겠답니다. 의의 최후 승리를 보여주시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원수된 모든 세계를 다 멸하시면서 그것을 통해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거룩하심을 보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위대함이 드러나고 모든 세계가 그것을 알게 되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세계가 하나님을 아는 그날이죠.
오늘 이 시대가 혼탁하고 어지럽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거룩이 외면당하고 때로는 왜곡된 모습으로 나타나는 그런 가운데 세상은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위대함과 거룩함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도구로 살아가게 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에 하나님의 위대함과 거룩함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한다면 세상은 다시 그 하나님의 위대함과 거룩함을 알게 되고 또 그것을 이제 인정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거룩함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예수로 살자 그랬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위대함과 거룩함을 드러내는 삶을 살자는 말입니다. 모쪼록 여러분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위대함과 거룩함을 드러내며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는 멋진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의 삶을 힘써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하나님의 위대함과 거룩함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수로 살아가는 삶을 힘쓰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위대함과 거룩함을 드러내는 우리 모든 성도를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